다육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 놀이터입니다. 오늘은 또 반갑습니다. 오늘은 월요일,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제가 이렇게 목소리가 명랑하게 <laughs> 그렇게 들리지 않으시나요? 그쵸? 왜냐하면요, 제가 좋아하는 월요일이기 때문입니다. 와, 여러분, 한 주 정말 많이 웃는 날 <laughs> 되시기 바라면서 또 여기 저의 하우스 창가에 있는 아이들 먼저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집중적으로. 아우, 여기 바람이 잘 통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물론 사방 다 뚫려 있으니까 바람은 잘 통하는데요. 그래도 요즘 날씨가 워낙 덥잖아요. 근데 오늘 비가 온다는데 글쎄 비가 3시에서 4시 사이에 1시간이 딱 비가 있어요. 비그림이. 비가 뭐 오나 마나죠. 그래서 그냥 이따가 봐서 조금 정말 물을 줬는데도 조금 말랑한 아이들 조금 내놓을 거고요. 오늘은 또 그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놀이터가. 매일매일 놀이터가 정말 바쁩니다. 그런데 제가 좋아하는 일이기에 항상 옥상을 이렇게 저기 보시면 커피 한 잔 딸랑 들고 올라왔습니다. 커피 한 잔 딸랑 들고 올라왔는데요. 너무 좋아요, 기분이. 요 아이들을 올라와서 볼 생각하면 밤에도 혼자 자다가 실실 저 혼자서 웃고 난답니다. 이 기분을 누가 아실까요? 우리 다육맘들은 아시겠죠? 다육맘들은 아실 겁니다. 여기 제가 바람이 잘 통하길래 이렇게 해봤는데요. 이제 아래에 철 화분대가 있어요. 그걸로 또 갖다가 조금 한번 다시 여기 정리를 해볼까 해요. 왜냐면 여기 있는 화분대를 저 바깥으로 내놓고 또 바깥에 다육이들이랑, 다육이보다는 바이솔들이랑 있어서 제가 꽃을 또 놀이터가 다육이들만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뭐 꽃들도 좋아하고, 요거 어제 모란장에서 요거 DCDR라는 아이, 아우 이름도 예쁜데 요거 좀 보세요. 요렇게. 근데 요거는 분갈이도 안 해줘도 돼요. 넘초코라고 돼 있거든요. 분갈이도 안 해줘도 되고, 요거 나무에 이렇게 심겨져 있어요. 근데 물에다가 푹 담궈 놨다가 그냥 이렇게 걸어만 놓으면 된다네요. 그래서 화분이 그렇게 예쁘진 않지만 그냥 한번 키워보려고요. 처음이니까. 요렇게 저희 아이들 요렇게 잘 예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요것도 보시면 제가 이제 넬솔라탕 처음 첫 작품. 그런데 여기 벌써 옷 자라서 적심을 해놨잖아요. 여기 아가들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와, 예쁘죠, 예쁘죠? 아우, 귀여워요. 이렇게 적심을 해가지고 이렇게 아가들이 올라오는 거 보면 진짜 귀엽고 행복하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월요일 또 너무 <laughs> 주말에는 놀이터가 항상 바쁘죠. 그래서 지금 행복한 마음을 담아 또 이렇게 영상을 담아 봅니다. 저쪽을 한 바퀴? 한 바퀴? <laughs> 맨날 한 바퀴를 한 바퀴? <laughs> 그렇게 말이 됩니다. 한 바퀴 빙 둘러서 저희 아이들 오늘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쪽부터.
오늘 놀이터의 아이들, 이 아이는 이렇게 이발을 다 해버렸습니다. 이렇게 너무 키만 멀대같이 크길래 제가 이렇게 이발을 해서 이렇게 하나분, 이렇게 하나분 만들고, 또 여기 아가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원래 가을에 적심을 해서 봄에 예쁜 모습을 봐야 된대요. 근데 어차피 여름에도 아이들이 힘들어 하니까 이렇게 싹 이발을 했어요. 이발을 해서 이렇게 또 하나분을 만들었고요. 요거 네일소라트 한 거. 요거는 아직도 조금 정신을 좀 차렸죠. 그래도 정신을 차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금들이, 요것도 금이고, 요거 블루엘프 금이에요. 요것도 금이고 요것도 금인데요. 금들이라고 무조건 응다리에다가 놓으니까 아이들이 웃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50% 빛 투과 하우스 그냥 놔뒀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잘 크네요. 금들이라고, 여러분, 금들이라고 다 응다리에다가 두면 안 됩니다. 제가 키워보니까 그래요. 많이는 안 키워봤지만 제가 지금 몇 개월째 키우고 있는데, 요런 아이는 벌써 한 거의 1년 돼가고 있어요. 요거는 섭셀리스금, 섭세실리스금. 요거는 벌써 몇 달이 됐는데요. 겨울도 났거든요. 근데 햇볕에 조금 어느 정도 아주 아주 직광 아니고는 좀 어느 정도 햇볕을 봐야 아이들이 그래도 금이라도 잘 크더라고요. 제가 키워보니까요. 왜냐면 너무 너무 햇볕이라고 반응달에다 놨더니 아이들이 웃자라더라고요. 요것도 요 집시금입니다. 집시금은 들여온 지 얼마 안 됐고요. 여기 보시면 다 금이에요. 지금 50% 햇빛, 백모단 금도 그렇고 헛개리 금도 그렇고, 요것도 무슨 금이었더라? 아유, 제가 또 잊어버렸네요. 이름표도 없고 무슨 금인지 또 잊어버렸어요. 예, 이 아이는 어제 들여와서. <laughs> 그리고 요거 파우더 금도 그렇고, 요것도 온슬로우 금, 스프링타임 금, 뭐 이렇게 금이 몇 개 있거든요, 저희. 그런데 햇볕을 저기 흑계리도 저렇게 잎꽂이도 있고요. 이렇게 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햇볕을 보여줘야 아이들이 튼튼하게 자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완전 땡빛에 직광에 내놓지만 않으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저희가 50% 빛 투과, 어우, 깜짝 놀랐어요. 얘가 절로 탁 넘어가는 바람에 깜짝 놀랐네요. 제가 물을 주면서 이쪽 저쪽 물 주면서 철화는 이런 쪽에 물을 잘 줘야 돼요. 이런 쪽에. 그래서 혹시 병이 생길까봐. 그러나 돌려놓고서는 아직 안 돌려놔서 화분이 넘어가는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쁘죠, 예쁘죠. 노라, 노라. 여기 생장점 가운데 분홍빛 너무 예쁘죠. 아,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 아가들 품는 거 보세요. 여기 요거 핑크 스텔라 아가 여기 옆에 아주 놀이터의 아이들이 좀 마구마구 자라고 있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요거 아보카도 크림. 어제 모란시장 갔더니 뭐 아보카도 크림이 막 군생들이 1,000원짜리가 군생들이 막 나왔더라고요. 그런데 드리고 싶었는데 참았어요. 여기 제가 해놓은 잎꽂이도 이렇게 잘 크고 있잖아요. 이렇게 물까지 들어서. <laughs> 그래서 참고 왔답니다. 없는 아이들로 몇 아이만 간단하게 드려왔습니다. 요거 제가 한 잎꽂이 러블리로즈. 러블리로즈도 하나에 1,500원, 하나에 2,000원인데 두 개에 3,000원에 파시는데 너무 드리고 싶더라고요. 러블리로즈를 제가 엄청 좋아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요거는 아우 항상 요즘 제가 여기 살짝 적심해 줬어요. 하나를. 왜냐하면 여기서 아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가 여기 올라오면 또 여기를 채울 것 같아서 제가 <laughs> 여기를 살짝 적심을 해줘서 지금은 덜 예쁘죠. 근데 그 아이가 이제 차고 올라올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적심을 해주었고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저희 아이들. 아우, 저는 정말 밤에도 자다가 이 아이들이 옥상에 이렇게 있다고, 저희 아이들이 이렇게 옥상에서 잘 자라고 있다는 생각이 들면 괜히 기분이 좋아져요. 괜히 기분이 좋고, 너무 뭐라 그럴까요? 행복하다고 해야 될까요? 요것도 요거. 얘가 나나오쿠미인가요? 나나오쿠미니 맞는 것 같아요. 이름표가 또 쓰러져 있어요. 근데 아가들을 많이 해. 나나오쿠미니 맞아요. 저 아래 아가들 보이시죠? 저렇게 아가들을 또 많이 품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이렇게 뺑 둘러가지고 이름표를 제대로 꽂을 데가 없어요. 이거 레드벨벳. <laughs> 예쁘죠, 예쁘죠? 너무 예쁩니다. 플레르 블랑크. 이 아이도 1년 1년 5개월, 1년 4개월, 1년 4개월 됐습니다. 아유, 정야들 좀 보세요. 정야도 이렇게 웃자라지 않고 이렇게 크고 있어요. 마디게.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행복합니다. 아우, 저는 진짜 오늘 아침에도 커피 한 잔을 아이들, 큰아이는 아직 학교를 안 갔어요. 큰아이는 아직 학교를 안 갔는데요. 요거 아이들 또 보고 싶어서, 다육이들을 얼른 또 보고 싶어서 이렇게 제가 또 올라왔다는 거 아닙니까? 아우, 이 아이들만 보고 있으면 진짜, 여행 안 가도 좋고요. 여행 안 가도 좋고 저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 아이들만 보고 있으면 그냥 그저 그저 행복합니다. <laughs> 아, 여러분들도 그러실까요? 이렇게 이렇게. 예쁘죠, 예쁘죠? 정말 예쁩니다. 요거 보실래요? 요거 지금 생장점이 둘 다 없어졌어요. 성장점이 여기도 없고 요 아이도 없고. 그런데 이런데 옆에서 보면 옆에서 아가들이 이렇게 아가들을 품더라고요. 요 아이도 보면 이쪽에 어디 있는데 잘못 건드리면 부러질 것 같아서 <laughs> 잘 못 건들겠네요. 나중에 여기 성장점에서 지금 하나 또 살짝 올라오려고 하고 있거든요. 제가 나중에 올라오면 보여드릴게요. 요거 모닝듀 색깔, 모닝듀 물들은 거 좀 보세요. 요렇게. 바깥쪽은 푸른빛, 뭐라고 해야 되나, 녹색빛, 그리고 가운데는 하늘빛, 그리고 가장자리 손끝은 이렇게. 아, 너무 예쁘죠? 진짜 예뻐요. 진짜 예뻐요. 아유, 너무너무 예뻐서 진짜. 그리고 요 아이는 이렇게 미치아이 금은 이렇게 잎사귀가 여기서 나오네요. 이렇게. 또 특이한 현상이에요. 저는 이 아이를 처음 키워보기 때문에 특이한 현상 같아요. 아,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손원기 다육 화분에 맵이나 금도 햇볕을 좀 보니까 이렇게 예뻐지고 있고요. 뮤줄리도 있고요. 골든글로우도 아직은 물이 다 안 빠지고 있고요. 요것도 언성이 지금 물을 계속 주고 있거든요. 이 아이는 물을 많이 먹잖아요. 줄기가 가늘어서 물을 많이 먹는데, 그래서 맨날 물을 줘도, 매일매일 물을 줘도 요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너무 예뻐요. 언성이 이렇게 예쁜지 진짜 몰랐거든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거 헤라, 얼큰이 헤라. 저쪽에 얼큰이 아닌 헤라도 또 있거든요. 얼큰이 헤라고요. 요거는 일본 한타. 아우, 올망졸망 귀엽죠? 이건 느다금. 요거 제가 왜 금들을 그래도 어느 정도 햇볕을 봐야 된다고 생각하냐면, 요거에 팅커벨 금인데요. 요게 마냥 웃자라는 거예요. 호호다님 댁에서 온지 지금 한 2달 됐는데 마냥 웃자라서 제가 저 아래 화분대 아래다 놨다가 2층, 1층에다 놨다가 제가 여기다 올려놨어요. 그랬더니 이제 다져지고 있어요. 이제서 이렇게 보이시죠? 웃자란 거. 그래서 여기를 지금 적심을 해야 되나 어째야 되나, 지금 적심을 지금 하기는 그렇고 8월 말쯤에 이제 가을 들었을 때 그때 여기를 적심을 해서 수형을 조금 예쁘게 만들어야 되나, 지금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 TP100금.
TP 100 복륜금. 아우, 예쁘죠, 예쁘죠? 이렇게 금들도 올라와야 예쁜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아래에다가 빛이 없는 데다 놔둬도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는, 제가 또 월요일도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이고요. 요 아이들만 생각하면 너무너무 행복하다는 그런 영상으로 <laughs> 지금 올려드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우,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서 정말 요 아이들만 생각하면 요거는 계속 또 분지를 하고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분지하는 거 두 아이로 이렇게 하나씩이었는데 두 아이로 이렇게 다 분지를 하네요. 캘리포니아 선셋. 어우, 너무너무 예뻐요. 놀이터 아이들이 아주 얼큰이로 얼큰이로. 이 아이들도 이제 겨울에 들여왔는데 영 자리를 못 잡더니 이제 자리를 잡아서 보이시죠? 자리 잡는 모습이. 아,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이렇게 요 아이도 이제 하얗게 금이 바뀌더라고요. 원래 분홍색인데. 그러더니 이제 햇볕으로 조금 50% 햇빛 투과하는 쪽으로 나왔더니 그래도 분홍빛으로 살짝 이제 바뀌려고 해요. 그래서 금들이라도 어느 정도 빛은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우, 고스티 예쁘죠? 요거는 요 아래는 기존에 갖고 있던 아이. 얘들은 3년 전에 잎꽂이한 아이들이고요. 앞에 이렇게 앞에 회색으로 된 아이들. 요거는 이제 들여온 지 몇 개월 안 된 아이들. 아우, 이렇게 해서 저희 아이들이 정말 정말 예쁩니다. 핑크베라 분홍색으로 또 물들고 있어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에 월요일이라 행복하고 <laughs> 여러분들은 월요일 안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월요일이라 행복하고 또 요 아이들이 이렇게 옥상에 많이 있다고 생각하면 진짜 정말 뭐 돈이 문제가 아니라 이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있다고 생각하면 너무너무 행복해하는 <laughs> 놀이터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